죄송합니다. 영상 올리는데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사실 영상 다 만들었는데 제가 한번 엎었어요. 좀 다른 스타일로 만들어 봤는데 저도 재미없고 친구들도 재미없다고 해서 고민하다가 처음부터 다시 만들었습니다. 지친 축구팬들의 힐링 영상. 안녕하세요. 편의점 한별입니다. 저번 주에 기다리고 기다리던 울산 대 제주 직관을 다녀왔습니다. 이 경기는 꼭 가고 싶은 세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첫째는 이창민이 군대 가기 전 마지막 경기였기 때문에 응원해주고 싶었고요. 두 번째는 울산 직관을 안 가봐서 영상으로만 보던 리그 일 등의 분위기를 한번 느껴보고 싶었습니다. 세 번째는 울산 직관은 너무 멀어서 이때 아니면 못 갈 것 같아서 이런 이유로 기대를 하고 있었죠. 근데 금요일에 깨달았습니다. 기차표를 안 샀다는 걸. 다음날 경기인데 말이죠. 하루 종일 노력해서 얻은 표는 에스알티 입석이었습니다. 에스알티 입석은 처음 타보는데 어쩌겠습니까? 게을렀던 제가 멍청했죠. 그렇게 에스알티 타고 울산으로 출발했는데 객실과 객실 사이에 앉을 수 있는 간이 의자가 있더라고요. 두 시간 동안 서서 가나 걱정했는데 아주 개꿀이었습니다. 기다리기 심심해서 그림을 시도해봤습니다. 이창민을 혹시라도 만날 수 있다면 그림에 사인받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그림을 칠십 퍼센트 그렸는데 울산에 도착했습니다. 역시 하나에 집중하고 있다 보면 시간이 빨리 갑니다. 그래서 공부할 때는 시간이 안 갔나 봅니다. 울산에 내리고 주변을 둘러봤는데 역 근처는 번화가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주변에 뭐가 없더라고요. 역 주변에서 국밥 하나 먹고 버스 타고 바로 문수경기장으로 향했습니다. 사실 버스를 잘못 탔습니다. 원래 오천사 번 빨간 버스를 타면 바로 직행인데 초록버스가 먼저 오더라고요. 초록버스는 한번 환승해야 했지만 길은 같아서 그냥 탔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 환승하는데 배차 간격이 너무 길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시간이 지체됐습니다. 경기장 근처에 도착했는데 주변에 대학교, 중학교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음식점도 많고 역 근처 국밥도 맛있었지만 역시 여기서 먹을 걸 그랬습니다. 경기장으로 걸어가는데 멀리서부터 장내 아나운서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날씨는 좀 더웠지만 역시나 문수구장 사람이 많더라고요. 제가 원래 직관 가면 경기장 한 바퀴 쭉 둘러보는데 이날은 너무 늦게 도착해서 바로 들어왔습니다. 입구에 원정팬을 환영해주는 간판이 눈에 띄었습니다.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고맙더라고요. 경기 이십 분 전에 도착해서 자리를 잡았는데 생각보다 제주팬이 많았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 에스케이 직원분들이 원정석에 앉으셨다고 합니다. 지역 대결도 있지만 이렇게 기업 대결 측면도 있더라고요. 울산 팬들도 점점 모이더니 일, 이 층을 채워갔습니다. 나중에는 뭐 사방이 꽉 차더라고요.
우리 같은 마음이었던 게 진짜 팬분들이 하나 돼서 응원해 주시고 함께 일어나 주시고 축하드립니다.
선수들 몸도 풀고
네. 우리 울산의 스타 국대 선수
경기장에 물도 뿌리고
이수당 입장 선수를 이십일 번 조현우
선수 입장도 하고
큐.
울산!
울산!
보훈의 달을 맞아 순국선열과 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주! 카운트다운도 하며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강제주! 강제주! 어, 좋아. 과감하게 가자. 아! 그래서 나는 별 보라 주여 저 별을 우리의 가슴 위에 빛나는 별 보라 주여 저 별을 우리의 가슴 위에. 제주! 제주! 제주 유나이티드! 반성합니다. 이건 제가 선 넘었습니다. 저때 기억이 나는데 울산 팬의 노래 공격에 현혹돼서 무의식적으로 흥얼거리다가 깜짝 놀라서 입국 탓 했습니다. 이 망할 주둥이 같으니라고. 가자! 바로 가자!
때려! 야! 왜 안 때려? 아! 반드시 승리하리라. 마다 몰아쳐도 그댈 위해 노래해. 할 수 있어, 제주! 할 수 있어, 제주!
박수를 다 함께 박수를.
아, 오! 제발! 골! 골! 골!
십일 번 엄원상 선수가 들어갑니다. 엄원상!
경기장을 찾아주신 단체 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오에스에서 함께해
아, 안 된다. 와우! 와우! 와! 와, 미쳤다, 진짜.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Nice, nice, nice! 아! 힘을 내라 제주! 힘을 내라 제주! 랄랄랄라 랄랄랄라 골!
골! 골! 정원? 한 번 더! 아!
추가 시간
와, 너무 잘한다. 나이스! 최강제주! 최강제주! 빛나는 별보라 제주야 저 별을 우리의 가슴 위에 빛나는 별보라. 올, 올려. 그렇지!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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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아! 아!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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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사랑 제주! 나의 사랑!
두 번째 골의 주인공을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힘을 내라 제주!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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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아!
슈민큐 부탁드립니다.
와! 깃발을 들어라. 하나, 둘, 셋, 넷. 제주야.
전반 팔십 분경에 먼저 경기장을 빠져나왔습니다. <laughs> 왜 경기 져서 빡쳤냐고요? 잘 가세요 듣기 싫어서 빨리 나왔냐고요? 아니요, 사실 오늘 울산에 지는 것도 어느 정도 예상을 했기 때문에 큰 타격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이창민의 마지막 경기였기 때문에 끝까지 남아서 한 번 더 박수 쳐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제 기차 시간표가 너무 촉박했습니다. 사정이 있어서 십 분 먼저 나와야 기차를 탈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버스 정류장에서 오천사 번 빨간 버스를 기다리며 잘 가세요를 듣게 됐습니다. 뭐 멀리서도 잘 들리더라고요. 음, 그렇게 서울 가는 기차를 타고 가면서 오늘 경기를 생각해봤습니다. 사실 전반전은 제주도 잘했거든요. 공격도 간간히 나왔고 수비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김동준 키퍼의 판단 미스가 있어서 피케이를 내줬지만 이건 엄원상이 너무 빨라서 어쩔 수 없었다고 봤습니다. 그런데 후반에 제주가 와르르 무너졌죠. 김동준 키퍼의 미스가 좀 더 나왔습니다. 아마도 전반전 실수가 영향을 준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 그래도 제주 팬이라면 김동준을 미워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잘해왔거든요. 제주가 사 위를 지키고 있는 결정적인 역할도 많이 해줬고요. 하루 부진했지만 다음 경기부터 또 활약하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울산과 제주의 결정적인 차이는 전 습관이라고 봤습니다. 울산은 매경기 골을 넣기 위해서 공격수들이 합을 맞춰왔고 공격 빈도도 상대팀보다 월등하게 많기 때문에 자신감이 넘치고 공격적이고 과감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골을 넣어왔고요. 이런 골 넣는 습관 때문에 골 결정력도 좋았고 이 경기에서 다섯 골이나 넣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제주는 스타일이 달랐죠. 감귤타카라 불리는 패스 플레이를 주로 하는 팀답게 공격할 때는 공을 좀 많이 돌리는 편입니다. 골도 다양한 선수들이 넣고 있는 걸 보면 팀 플레이에 중점을 둔 팀인 걸 알 수 있죠. 결과적으로 제주는 공격 찬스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상대 페널티 박스 근처까지 가도 과감하고 자신감 있는 돌파와 슛이 부족했습니다. 오히려 거기까지 가서도 패스를 하다 보니 미스가 나오더라고요. 울산 수비 실수와 유리의 끈기로 한 골을 만회했지만 결국 오 대 일로 대패. 하지만 뭐 제주는 올해 꼴찌도 찍어봤습니다. 이번 A매치 휴식기를 잘 정비해서 다시 위로 올라가야죠. 특히 이창민의 공백을 어떻게 해결할지 남길 감독의 전술도 기대됩니다. 기차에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무사히 집에 도착했습니다. 울산 갈 때 그리던 이창민 그림은 다 못 그려서 다음날 완성했고요. 이창민 선수의 사인은커녕 마무리 인사도 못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울산 여행 중에 신발바닥에 구멍이 났더라고요. 울산 땅을 발바닥으로 휩쓸고 다닌 거죠. 그림은 군대 가는 이창민 선수와 아타루 선수를 그려봤습니다. 처음에는 누가 봐도 엄청난 골을 넣은 엄원상을 그리려고 했으나 저번에 한번 그려봐서 아타루 선수 골 멋졌죠. 리그 첫 골이고 헤딩골이었는데 발로 찬 것처럼 엄청 강하게 골네트를 갈랐습니다.
아, 아.
이 골을 기점으로 제주가 흔들렸다고 봐서 아타루 선수가 결정적인 골을 넣었다고 봅니다. 어설픈 준비에 힘들기도 했고 재미도 있었던 울산 직관을 마무리하며 그려봤습니다. 제목은 이 년 뒤에 다시 만나요. 제주에서. 기무라 타쿠야?